네. 그래서 제가 그립 끝이 공을 향해야 된다. 또 그립 끝을 배꼽을 향해야 된다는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들이 쓰면은 어깨가 이게 가장 기본입니다. 중심 앞에 두고 그립 잡은 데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거울이 가장 최고의 스승이에요. 또 골프 치는데 가장 적이 자기입니다. 자기. 기분이 나빠버리면 안 맞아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데 드라이버 멀리 쳐가지고 오비 났어요. 멀리 치려고 해서 이빠이 이빠이 때리고 가야 되죠. 근데 자기가 오비 나면은 그 다음에 기분이 상해서 안 맞는 겁니다. 그 다음 샷이. 그 다음에 제가 버디를 했어요. 그러면은 가서 보면은 웃기지도 않습니다. 버디하고 나서 보면 뒤에서 보면은 어드레스 하고선 머리가 가 있습니다. 가. 저 왼쪽에 가 있어 갖고 때려요. 그게 뭐냐면 자신감이 있으니까 마음이 벌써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골프는 항상 아리가또예요. 왜냐면 실수를 줄이는 거니까 곰곰이 생각하면서 다음을 해서 누가 어떤 말을 했는지 모르지만 제가 또 말씀드리지만 골프는 한 샷 한 샷 하다 보니 우승했어요. 그러죠. 골프는 공하고 싸움이지 타켓하고 싸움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 배울 때 이런 걸 못에 귀에 못이 박힐 정도로 들으셔야지만 자기가 골프를 돌아서 여기서 때리는데 왜 머리가 나가겠어요? 오른쪽 보고 때리는데 왜 머리가 나가겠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 가장 기본적인 상식도 모르고 지금 와서 12년 전에 제가 오른쪽에다 내리라고 그랬는데 지금 와서는 뭐 사이드 뭐 어쩌고 뭐 해가지고 이게 사이드거든요. 여기가 가생이거든요. 여기 가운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꾸만 누가 틀렸다는 게 아니라 저는 12년 전부터 머리가 돌아가라는 얘기 안 했어요. 항상 머리가 눈이 헤드 따라가라 그러면서 어깨 비켜줘야 된다. 이런 근본적인 원리를 가르쳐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드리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항상 생각을 잘하고 골프를 치셔야 돼요. 내 몸에 맞는, 내 몸에 맞는. 무슨 얘기냐? 남들이 프로분이 자기가 뒤에서 보니까 이게 약간 플랫하게 간단 말이에요. 플랫하게 가니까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쓱 떨어지는 거예요. 원래 키가 작으면 이렇게 서야 되는데 프로분이 키가 크신 분이야. 예를 들어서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 그러니까 그거 따라 하려고 그러니까는 자기만의 궤도가 있고 자기 스윙이 있는데 남을 따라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생각을 바꾸고 정말 골프를 갖다가 잘 치고 싶으면은 거울이 스승입니다. 거울이. 어떤 가르쳐주는 개요는 있겠죠. 아웃라인. 그러면 우양우 해가지고 거울 보고 예, 다운은 절대 하시면 안 돼. 다운을 하면은 그 스피드가 안 맞아서 자꾸 엎어집니다. 그러니까 골프에서 시작은 백만 좋으면 다운은 자연히 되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백을 할 때 잘해서 올라갔으면 거울 보고 양쪽 이쪽 거울이 두 개 주고 저쪽에서 어떤가 섰나 두루 놓나 내 어깨선에 걸렸나, 그 다음에 보고선 제대로 내가 간격이 공간이, 골프는 공간 확보래요. 공간이 내가 넓은 길은 가기 차 운전하기 편하게 가면서 좁은 길은 불안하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똑같이 좁으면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회전력이니까 몸을 충분히 회전을 해가지고 공간을 만든다고 하면 되지, 또 회전한다 그러면 또 이렇게 돌아버립니다. 머리에서 사람이라서. 사람의 뇌는 되게 간사해요. 자기가 편한 대로 생각하고 편한 대로 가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남을 따라하지 말고 항상 그립하고 해가지고 결국은 어디에서 잘해가지고 어떻게 돼요? 거울이 스승이라는 거예요. 거울이. 내가 거울을 보면서, 그렇다고 머리가 또 따라가지 마시고 거울이 스승이니까 보고선 또 다시 자세 또 잡고, 그래가지고 좋은 걸 머릿속에 기억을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만들어야지만 되는 거지, 만들고 나서는 또 어떻게 돼요? 계속 이빠이 이빠이 때리고 가야 됩니다. 만들어 놓고도 또 만든다고 또 뭐 이렇게 만들고 뭐 하면은 나중에 또 스피드가 안 나요. 그래서 이런 말 있죠. 인도에서 배운 사람은 스피드로 나오는데 남만 치고 왔다 갔다 하고 머리 나가고 당연한 거예요. 이런 조그만데 옛날에 벽치기 했죠. 실내에서 배운 사람은 폼은 좋은데 거리는 안 나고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게 다 뭐냐면 뇌에서 그런 작용을 해요. 자기가 원래 근본적으로 배운 게 있으니까. 왜냐면 거기에 익숙하다는 거지. 이게 반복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골프라는 거는 항상 거울이 스승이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거울이 스승이니까 항상 거울 보고 다시 거울 보고 다시 자기가 자세 만들어 놓고 또 풀고, 항상 풀어줘야 돼요. 저도 뭐 부상이 이렇게 심하지만 풀질 않아서 부상이 당한 거예요. 몸을 풀어줘야 돼요. 다시 또 서서 다시 어드레스 해가지고 뭔가 틀렸나 해가지고 보고 플랫하게 갔나, 내 어깨선에 걸려서 공 그립끝이 공을 향하고 있나 이러고 다시 풀고, 그렇게 해서 만들면서 가면은, 제가 또 말씀드리지만 골프는 잘 치는 사람은 딱 하나입니다. 돈 많이 갖다 버리고 결국 잔디밥 많이 먹고 그 다음 시간 많이 보내고, 그게 딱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보니까 초보인데 빨리 가는 길을 갖다가 내가 생각을 잘하면서 내가 어떻게 단시간에 빨리 치는 방법은 어떻게 돼요? 정확한 내 몸의 이해, 내 몸의 내 속에 내 정확한 반복을 하는 게 가장 좋은 연습 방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씀을 드린 게 뭐예요? 거울이 스승이라는 거를, 거울이 스승이라는 걸 충분히 알고선 하셔야지. 내가 그냥 뭐 저 같은 경우에 연습장 가면은 저는 인도어는 반대예요. 인도 가면은 머리가 들려서. 근데 실내에 아파트 요새는 커뮤니케이션이 많잖아요. 가면은 거울도 많아요. 보면서 자기가 만들고 만들었다 싶으면 그 다음에는 또 그거 갖다가 굳어버리니까 만들었다 싶으면 계속 막 이빠이 이빠이 때리고 가야 돼요. 세게 때리라는 게 아니라 골프는 스피드죠. 그러니까는 올바른 연습 방법, 올바른 생각, 이게 가장 올바른 반복, 반복의 반복, 이게 가장 좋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제가 9시, 10시, 11시, 보통 10시, 11시에 와요, 제자들이. 그래서 1시, 2시까지 하는데 여기가 424에 6118 우주 스크린 잠실 세내. 그 다음에 그거 제가 레슨 받으러 오라는 게 아니라 같이 연구하고 막 이렇게 옵니다. 멀리서들. 또 뭐야, 달나라골프 한박사에 네이버에. 지금은 이제 요새 컨셉이 우리 딴 나라 골프로 가자, 그런 식으로 지금 또 제가 잡았어요. 왜냐면 한번 딴 나라 골프 한번 하자 이거죠. 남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공부를 잘하려면 어떻게 돼요? 그만큼 안 보이는 노력이 있어야 돼요. 골프를 잘 치려면 그만큼 안 보이는 노력을 하셔야죠. 아셨죠? 끊으세요.